오늘은 이제 송배전공학 10강입니다. 10강은 5장 선로의 충전에 의한 장애, 그 다음에 6장 중성점 접지 초반에 종류에 대해서 강의를 드렸고요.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입니다. 문제를 가만히 간단히 보시면 장거리 무부하 송전선을 시송전할 경우에 충전 용량의 크기가 얼마냐, 그 다음에 이제 C에 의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페란티 현상이 발생하겠죠. 페란티 현상 발생되면 수전단 전압은 송전단에 비해서 몇 퍼센트 상승하느냐라고 하는 이런 계산 문제 있었고요. 발전기 자기여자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조건을 식으로 설명하라. 그죠? 이거 좀 생소하죠? 자, 제가 예상 문제로 내봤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페란티 현상의 정의, 그 다음에 벡터도, 특성을 설명하고 장거리 송전선로 시충전 시의 충전 용량을 수식을 위해 설명하라. 근데 이 충전 용량은 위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 뒷부분을 빼고 정의, 벡터도, 특성만 설명하라 이렇게 해놨죠. 그 다음에 문제 4번은 자기여자 현상 방지를 하기 위한 계산 문제고, 5번은 이제 중성점 접지하는 목적이 뭐냐, 이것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페란티 현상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간단히 해보면, 자, 페란티 현상의 정의, 벡터도, 특성 이런 얘기죠. 먼저 페란티 현상이 뭐냐 이런 얘기죠. 페란티 현상은 부하가 있을 때에는, 그렇죠? 전체 선로가 있습니다. 자, 선로가 있고 여기에 이제 부하가 공급되는 거죠. 부하의 전류가 이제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선로에는 R과 X, 즉 임피던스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드미턴스도 존재합니다. 압도적으로 장거리로 가면 갈수록 C 값이 커지죠. XC가 더 많습니다. 자, 그런데 부하가 있을 때에는 이 아무리 XC 값이 많다 하더라도 부하보다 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흘러가는 이 부하 전류는 전부 다 L에 의한 성향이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부하가 있는 상태에서는, 부하가 운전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C에 의한 특성이 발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하가 점점 점점 줄어든다. 결국 부하 전류 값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 라고 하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C가 항상 이제 앞서 나가는 거죠. 발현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부하가 있을 때에는 이 C에 의해서 뭐가 생깁니까? 전압 강하가 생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부하가 없을 때에는 이 C에 의해서 뭐가 생기는 겁니까? 전압 상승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L에 의한, 즉 임피던스는 전압을 강화시키고 X는 어떻게 됩니까? 전압을 상승을 시킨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송전단 전압이 수전단 전압보다 낮아지는 이런 현상. 반대로 얘기하면 송전단 전압보다 수전단 전압이 더 커지는 현상. 그래서 계통의 절연을 위협하는 이러한 현상. 그게 바로 이제 페란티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의를 보면은 선로의 진상전류가 흐를 경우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게 나타난다. 왜 진상전류가 흐르냐? 부하가 없어지니까 계통의 C가 발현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회로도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 잘못 오해하면 요만큼은 R에 의한 전압, 요만큼은 L에 의한 전압이니까 이런 그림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벡터도에서 지상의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단거리 벡터도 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성이 뭐냐? 송전선의 단위 길이당 정전 용량이 클수록 크고 송전선의 길이가 길수록 이 현상이 나타나고 수전단의 개방단에서는 최고값을 나타낸다. 문제점이 뭐냐? 전압 상승에 의한 절연이 문제가 되는 거죠. 절연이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기들의 수명도 저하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잘 좀 쓰신 내용입니다. 자, 송전선로를 정상 운전 중에는 부하가 경부하로 된 경우, 우리가 부하가 작은 경우, 심야 경부하, 이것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운전할 때는 그냥 무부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무부하로 되는 경우에 선로의 충전 용량에 따른 충전 전류가 흘러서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아지는 현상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이제 등가회로를 그려주셨고, 그 다음에 지상전류 시 벡터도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진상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진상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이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더 커졌다. 그렇죠? 더 커졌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내용 같은 것이죠. 그래서 방지 대책이 뭐냐? 이런 내용이 참 중요한 겁니다. 이런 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방지 대책은 수전단에서 충전 전류를 줄일 수 있도록 어디에다가, 수전단에다가 무엇을, 리액터를 설치를 해야 된다. 왜냐면 송전단 전압보다 수전단 전압이 높으니까 수전단 쪽에다 설치를 해줘야겠죠. 그래야 효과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 리액터를 설치를 한다. 이런 것이 좋은 답안지가 되겠습니다. 이 페란티 현상은 이 발전기 자기 여자 현상만큼 중요하게 취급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